네, 다들 오셨습니까? 오늘은 디아블로 포 최신 소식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영상 주제는 달랑 한 개로 개같이 난리난 무한인장 악몽런 저도 해봤습니다 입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선조런이나 용사런을 무한으로 뛸 수 없게 된 사실을 아십니까? 이번에 패치로 인해 가지고 무한 던전런을 못하게 패치가 되었는데요. 근데 우리가 또 어떤 민족입니까? 무한 던전 하는 방법을 또 찾아냈습니다. 그래서 차근차근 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악몽 던전을 들어간다. 인벤토리에 인장을 클릭을 해주셔서 악몽 던전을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와 같이 지도에 악몽 던전 표시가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은 일단 들어가야지 뭐든 됩니다. 일단 수락을 해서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악몽 던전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몬스터 두 마리 정도 사냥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몬스터를 사냥하는 이유는 그만큼 이제 리셋할 수 있는 확률을 늘리는 건데요. 어, 보여지는 수치가 있기 때문에 일단은 문지기를 두 명을 잡아야 되는데 한 마리만 한번 문지기를 처치해 볼게요. 그랬을 때 리셋이 확실히 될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사실이 증명이 되기 때문에 문지기까지 잡고, 잡고 리셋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지기를 처치를 했고요. 어, 우측 상단에 문지기 처치가 일이 감소가 된 것을 보이시죠? 그래서 이제는 리셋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할게요. 네, 세 번째 방법, 지하실을 클리어한다 입니다. 악몽 던전 밖으로 나오셔서요, 근처에 지하실이 있을 거예요. 그것들을 발견을 해주시는 게 먼저입니다. 주변에 지하실이 없는 그 악몽 던전도 있긴 하거든요. 근데 잘 찾아다 보면은, 어, 벽에 막 틈새에 끼어 있습니다. 지하실이. 저는 이제 방금 여기 던전을 들어갔잖아요. 그럼 바로 옆에 지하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아까 문지기 처치를 한 명을 잡았죠. 그러면은 여기서 들어가가지고 지하실을 클리어를 해주는 겁니다. 자, 지하실 들어왔죠. 간단하게 지하실은, 어, 아주 작은 몬스터들이 즐비해 있는데요. 얘네들도 적당히 한번 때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지하실을 반드시 클리어를 해야 된다는 건데요. 클리어 그 문자가 나올 때까지 몬스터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악랄한 공동 지하실 완료라는 멘트까지 딱 확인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뭐 잡템 같은 거 그지 같은 거 그냥 버려버리고, 그 다음에 바로 어디로 넘어가느냐, 악몽 던전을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지도에서 바로 가셔도 무난합니다. 이렇게 수락을 누르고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번째 악몽 던전 입장입니다. 네, 주작 없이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나무 들어갔죠. 로딩 화면까지 다 보여드리는, 어, 주작 아닙니다. 자, 비탄의 숲 들어왔어요. 아까 문지기 처치가 일이 돼 있었죠? 근데 그대로 뭐야, 왜 그대로냐?
아, 잠깐 버그가 있었네요. 네, 다시 업데이트가 되었고요. 초기화가 되었죠. 문지기 처치가 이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이 레이아웃도 변경된다는 겁니다. 초기화되면은 레이아웃도 변경이 되고요. 그리고 제가 꿀팁을 알려드리자면 퀘스트, 뭐 문지기 처치 퀘스트 이런 거를 안 깨시고 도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보통 이제 예를 들어 뭐 혈석을 얻는다던가 어떤 아이템을 얻는다던가 열쇠를 연다든가 이런 것들을 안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랬을 때에 좀 더 더 빨리 초기화가 되기 때문이죠. 뭐 예를 들어 이렇게 문지기 처치가 지금 두 명이잖아요. 현재 안 죽였습니다. 그러면은 좀 더 깔끔하게 버그 없이 그 초기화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바로 군더더기 없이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던전 나가게 하고요. 네, 그래서 뭐가 필요하냐면, 어, 이 악몽 던전의 퀘스트를 클리어를 하지 않은 상태로 지하실을 다시 달려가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완벽히 초기화가 되거든요. 바로 증거 영상 보시죠. 네, 아까와 똑같은 지하실로 왔습니다. 바로 잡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지하실은 되게 간단하죠. 예, 사냥하기에. 그리고 이왕이면 여러분들이 맵을 선정하기에 앞서서 가장 추천드리는 맵은 눈먼굴이 되겠습니다. 예, 인장을 예를 들어 눈먼굴을 획득하셨다면 무한으로 쓰셔야 돼요. 그냥 눈먼굴이 그만큼 안 뜨기 때문에 꼭 눈먼굴을 뜨시면 그걸로 무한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섯 번째로 지하실 클리어 했죠. 그리고 난 다음에 바로 또 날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수락. 그러면 이와 같이 초기화가 됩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또 반복을 하시면 되겠는데, 예, 이것 또한 언제 막힐지 모르니 꿀 빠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대신 이와 같이 악몽 던전 초기화를 진행을 해서 인장 한 개로 악몽 던전을 돌 때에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예, 그것은 우리들의 캐릭터 레벨인데요. 악몽 던전이 극한의 효율을 가지려면은 레벨이 높아야 됩니다. 고단계, 뭐 사십 단계 정도를 돌아야지 효율이 좀 나오거든요. 그 말은 뭔 말이냐? 예, 본인의 레벨이 예를 들어 육십에서 칠십, 팔십 정도가 해당이 된다면은 굳이 악몽 던전을 돌아서 경험치를 획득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 말은 왜 그러냐? 일단 고행의 레벨이 되면은 뭐 예를 들어 육십오 레벨, 칠십 레벨 되지 않습니까? 그럼 고행을 돌 수가 있게 되는데, 어, 고행을 돌 때 이 악몽 던전의 경험치보다 그냥 생 던전이 좀 더 효율이 좋다라는 거예요. 뭐 레벨 구십, 구십오 이 기준이면 악몽 던전이 훨씬 좋거든요. 그러면은 이 레벨 칠십에서 한 육십, 칠십에는 그냥 일반 던전을 뺑뺑이 도는 게 더 좋다는 겁니다.
예, 그리고 이와 같은 그 악몽 던전 무한으로 돌리실 때에는 인장 한 개로 가능하거든요. 근데 만약에 이게 패치로 막혔을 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어, 파티 초대와 파티 거절 이런 걸로 또 악몽 던전을 무한으로 돌 수 있게 되십니다. 그러면은 왜 제가 악몽 던전 말고 눈먼 굴을 추천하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검증을 해야 되겠지 않겠습니까? 악몽 던전이 예를 들어 내가 칠십이다. 그러면 칠십이면은 대충 몇 렙을 도냐면, 예, 이 표를 보시면은 확실히 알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칠십 레벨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는 십칠 단계가 효율이 좋게 나올 것입니다. 예, 그러면 이번 시간에는 내가 고렙이 아닐 때 악몽 던전이 효율이 좋을 것인가, 눈먼 굴 뺑뺑이가 좋을 것인가 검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눈먼 굴입니다. 자, 시작 경험치는 삼백만입니다. 삼백오만이구나. 삼백오만 적고요. 바로, 어씨, 영어로 적었네. 아, 대충 넘어가. 바로 빠 스피드하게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이 맵을 기록을 좀 쟀었는데요. 거의 삼 분 안에 클리어가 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도 스피드하게 삼 분 컷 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도적만이 가능한 슈퍼플레이고요. 여러분들이 다른 직업을 하시기 전에 도적을 한번 해보시면은 다른 직업이 손에 안 잡히실 겁니다. 그만큼 도적은 스피드한 파밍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 빌드를 상당히 궁금해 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다음 영상에 빌드 영상으로 또 찾아뵙도록 할 건데요. 일단 여기서 삼 분 정도의 클리어하는 목표를 가지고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입구부터 돌았어야 됐는데, 예, 이쪽으로 돌았어야 돼요. 예, 그래야지 개꿀 파밍 속도가 가능하거든요. 이쪽 쭉 내려가다 보면은 주민이 하나가 있어요. 눈먼 굴이, 아, 눈이 침침할 정도로 엄청나게 많이 돌았는데요. 어, 유씨 뭐야? 이게 왜 안 뚫리냐? 얘네들을 잡아야지 뚫리는구나. 잡아 잡아 자바스크립트 이런 느낌? 어, 잡아 너를 잡아 나 잡아봐라 라는 느낌? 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에 한번 빙빙 돌고요. 주민 그냥 생략을 해줘도 무난할 것 같아요. 여기도 있기 때문에. 근데 아까 거기는 보수방입니다. 예, 보수방이기 때문에 어, 건너뛰고요. 이쪽으로 한번 빙빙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맵 같은 경우에는 좋은 점이 뭐냐? 예, 씨씨기가 없다는 거예요. 예, 씨씨는 내가 해보지도 못한 씨씨인데, 아무튼 여러분들은 씨씨 해보셨습니까? 예, 씨씨 좀 부러워서요. 예, 살면서. 아무튼 요 주민 한번 잡아보도록 할게요. 감염된 주민, 아, 뚜깝 해버리기 바로 끝나버리죠. 둥둥탕탕 둥둥탕. 자, 이 분 정도 소요가 되고 있네요. 그럼 주민을 한번 다 클리어를 하면은, 아, 이게 뭐야, 이렇게 안 죽냐? 어, 끝났죠? 아, 바로 스피드하게 달려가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이 분 남았기 때문이지.
자, 돌아 돌아 돌림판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여기 있네. 신단 있네. 예, 신단 개꿀 빨아주고요. 예, 집중의 신단 정예 몬스터 지금 세 마리를 뚝 패고 있습니다. 난이도는 고행이죠. 고행에서 단계를 뭐 이십일 단계, 최소 이십일 단계잖아요. 고행의 그, 그 뭐냐, 악몽 던전이. 그래서 똑같이 이십일 단계를 돌아볼 거예요. 십칠 단계도 괜찮지만 솔직히 말해서 이십일 단계가 대충 하면은 비교가 돼요. 네. 왜냐면 십칠 단계는 더 어떻게 보면은 이십일 단계랑 별 차이가 없는데 난이도가 차이가 있다는 건데요. 예, 이십일 단계부터 선조 악몽런이 되겠죠. 네, 참 이름을 신기하게 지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두 마리째, 어, 만났고요. 예, 요, 여기 있을 거거든요. 예, 바로 만났죠. 예, 삼 분 지났고요. 삼 분 지났으니까 바로 이제 회전 칼날로 뚜까 패도록 하겠습니다. 아, 뚜까, 아, 두두두두까, 아, 뿌까, 뚜까, 뿌까 이렇게 바로 때려버리고 칠십삼 레벨 그냥 끝나버렸어. 자, 가도록 할게요. 고행은 최소 레벨이 칠십삼입니다. 근데 전 육십부터 사냥을 했어요. 여러분들도 템 세팅이나 이런 것들을 깔끔히 하시면은 충분히 사냥이 가능하십니다. 막 살 떨리게 잡는 거지. 그 육십 대 살 떨리는 느낌, 그 긴장 빠는 느낌 아주 그냥, 어, 완전 빨래터야. 예. 예, 빨래터에서 세탁기는, 예, 흰 옷을 빨죠. 예, 그런 느낌. 자, 어, 뭐야. 표백제는 필수. 자, 여기서 돌아간 다음에, 어, 주민이, 어, 이쪽에 있다. 예. 감염된 주민 지금 삼 분 사십사 초 남았죠? 얘네들도 무시할 수가 없어요. 얘네들 경험치 개꿀이거든요. 얘네들도 무시할 수가 없다. 잡아주고요. 깔끔하게 슉 도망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올라가서, 야, 여기 딱 여기서 쿵쾅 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부셔버리기 벙퍼렁벙펑, 예, 쿵쿵쿵쿵 쾅쾅쾅. 예, 끝났고요. 아, 바로 전국 노래자랑 끝났죠. 예, 여기서 깔끔하게 체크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 분 나왔고요. 경험치는 지금 얼마야? 어, 삼백오십칠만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상단에, 어이구 죽었다. 영상 상단에 보시면은 눈먼굴 사 분에 오십이만 경험치 먹었습니다. 그러면은 계산하면은 일 분에 십삼만 정도가 되고요. 그리고 육십 분, 한 시간이면